안녕하세요. 백세부동산 땅대장입니다. 오늘은 부안군 부안읍에 위치한 주택과 토지를 드론과 지상 촬영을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표시된 부동산이 오늘의 매매 부동산입니다. 매매 부동산에서 부안읍내까지는 자동차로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매매 토지의 면적은 팔백구십육 제곱미터, 약 이백칠십일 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이고 지상에는 연면적 열여덟 평의 일반 목구조 주택이 한 동이 건축되어 있고, 화면에서 파란색 지붕은 무허가 주택인데 약 연면적이 열아홉 평 정도 됩니다. 매매주택 두 동과 별도로 슬레이트 지붕 한 동이 건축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그만 비닐하우스도 시공된 주택과 토지입니다. 매매토지 외곽으로는 이지아이엔스와 담벼락이 설치되어 있고요. 지상의 수목과 토지, 그리고 주택 및 기타 공작물도 매매가격에 포함되는 일괄 매매 조건입니다. 본매매 부동산은 인근 시세보다는 많이 저렴한 단가의 부동산입니다. 매매주택 내부는 매도인이 개인 사정으로 촬영은 하지 못했고요. 검은색 지붕의 주택은 일부 리모델링이 완료된 주택이며 파란색 지붕도 리모델링은 일부 완료된 주택입니다. 매매주택과 토지는 세컨하우스 또는 농가주택으로 활용하면 좋을 듯합니다. 붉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매매토지 대략적인 경계고요. 지상에는 연면적 열여덟 평의 주택과 무허가 주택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지상 촬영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면에 아스콘 포장도로가 매매토지 진입도로고요. 그리고 파란색 이지아이엔스 이 부분이 토지가 오늘의 매매 토지이며 현재는 주택의 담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방의 슬레이트 지붕, 황토로 되어 있는, 그리고 벽돌 구조의 슬레이트 지붕하고, 그리고 전방의 파란색 지붕과 그리고 이렇게 조적 치장벽돌로 된 주택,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매 주택입니다.
매매 토지의 경계 부분이고요. 화면의 비닐하우스 부분, 이 부분하고 그리고 전방의 주택 두 동, 그리고 창고 형식의 슬레이트 지붕, 이 부분까지 오늘의 구조물 주택입니다. 매매주택의 내부는 촬영을 못하였고요. 지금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텃밭으로 사용하는 부분하고 외부 수전도 있고요. 그리고 내부는 리모델링이 되었다고 하셨고, 이렇게 주택과 토지, 오늘의 매매 부동산입니다. 매물번호 이천이십오 다시 백육십팔 번 도심권 인접 시골주택과 토지는 부안군 부안읍내에 위치한 토지고요. 그리고 지상에는 연면적 열여덟 평의 일반 목구조 주택이 건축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의 매매가격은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